일이야?
안 보인다 글자가 이게.
어? 하고 있는 거가 알잖아.
하고 있다 지금.
아 진짜 H 무슨 일이야?
진짜 하고.
짜자자자짠 짠 짜잔. 언니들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저 보이나?
잘 보인다. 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야, 오프닝부터 오도방정, 오도방정.
어?
오늘 제가 그 전에 앞에 얘기를 한번 드렸는데, <laughs> 언니 날랐다. 한번 얘기 드렸는데, 제가 보니까 한 자리에 7년 했나 뭐 그렇더라고. 대강 연수를 7년 8년 장사했더라고요.
정말 오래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매장이 좁고 이러니까 늘 재고가 조금씩 소량 남는 거를 딴 쪽에 옮기고 이러다 보니까 물량이 생각보다 제 이번에 한번 정리한다고 풀어보니까 아직 물건이 덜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H에서 세일이 들어갑니다.
오, 이게 무슨 일이야?
전품목이 다 세일이 들어가고요. <laughs> 고마해라.
진짜 무슨 일이고.
그 전품목이 다 세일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신상이 그렇다고 해서 안 들어오냐? 신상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요거를 중간중간에 영상으로만 옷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요런 언니들을 중점으로 끌고, 이제 그렇다고 해서 매장에 못 오시는데 세일을, 그럼 매장 사장님 저는 뭐 시간도 안 되면 어떻게 해요 할까 싶어서 제가 괜찮은 물건은 여기 영상에 미리미리 노출을 먼저 시키고 주문을 받고 그 다음날 가게에 풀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솔직히 다는 영상을 소개시켜 드릴 수 없어요. 생각보다 이제 그 이삿짐 센터 트럭 불러야 되겠다 하면서 웃으면서 얘기했는 게 지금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다 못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물건이 계속 당분간은 6열에 여기 131호 H 매장에서는 세일로 계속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신상을 보고 싶다면 신상이 지금 영상에 계속 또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신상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샘플링 보고 차질 없이 진행하기 위해서 하는데 뭔가 깨끗하게 정리하기 위해서 하는 중이니까 신상은 어디 가냐? 잘 들으셨니? 1층 1열 자영언니가 있어요. 거기 가면 17호 상호가 보시면 HNG로 돼 있어요. 알파벳 여기는 H고 거기는 HNG라고 돼 있어요. 1층 1열에 17호로 가시면 지금 신상이 만반의 준비를 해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혹시 거기에서 이제 언니들이 길을 찾고 헤매시고 어려울까봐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고요. 아니면 여기 와서 나 신상 세일 한번 건지고 신상 잡겠다 하시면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영아 큰일 났다.
왜?
배터리가 없다. 지금 빨리 찍어야 되겠다. 지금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 이제 그거 하고 이제 빨리 지금 본격적으로 언니 어디 가신다.
자, 꺼냅시다.
신상은 1열 17호 제가 한번 위에 썸네일로 광고 한번 넣어 드릴게요 언니.
1열.
거기로 가시면 신상이 지금 뭐 반팔 원피스, 반팔 자켓, 뭐 반팔 티부터 여름 옷을 겨냥한 옷부터 지금 신상 쫙 준비되어 있고요. 요거는 저번 주에 들어온 신상이에요. 제가 이걸 찍을 시간이 없어서 지금 세일하면서 짧게 지금 보여드리고요.
색깔은 노랑, 만원방에는 베이지, 흰색. 제가 지금 치마 위에 넣어서 그런데 박스 라인이에요. 기본형으로. 자, 요거는 이런 게 지금 오늘 중요한 일이 아니다. 그죠? 지금 이거는 매장 와서 알아서 보시고, 이건 다음에 소개시켜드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갑니다. 자연이 벌써 들었다. 자, 이게 무슨 일이야? 뭐 해야 되겠노?
이게 무슨 일이야?
판가 5만원대 블라우스입니다. 아시는 사각사각 면 아닙니다. 프라다지가 합성입니다. 폴리, 레yon. 하나 입어도 외출용으로 손색 없는, 결혼식 갔을 때도 목선 입술 라인, 소위 말하는 물건 하는 집, 어디 제평, 고가의 브랜드 생가에서 들어옵니다. 브랜드 다 납품하는 거래처입니다. 언니 이게 원가가 우리 돈 4, 5만원짜리예요. 판가가 생각보다 많이 비싸요. 자, 이거 얼마 간다고 언니? 10,000원입니다. 자, 10,000원. 흰색
언니 이거 지금부터 입으시면 좋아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베이지 10,000원. 너무 아까워요.
네.
이거 일부러 영상 먼저 해두라고 뒤에 다 빼놓은 거예요. 자, 10,000원. 자, 요거 후드 스트링. 요거 우리 아이스쿨 원단은 아니에요. 요거랑 다른 제품인데 이거는 저작년 저희 작년 재고거든요. 스트링 밑에 조절할 수 있는 거. 흰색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거 10,000원. 10,000원. 자, 언니 이거 1, 2, 3, 4 못 정합니다. 지금 물건이 몇 번 영상을 찍어 드릴지 모르겠지만 그때그때 매장 오시면 옷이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말에 가니까 물건이 더 많더라. 월요일에 가니까 그거는 호불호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니까 그날 그날 물건 푸는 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이거 사진 캡처해서 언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사진 캡처해서 문의번호 아시죠? 010-5896-1912 거기로 문의 주시면 바로바로 캡처.
와, 외웠다.
드디어 였다. 자, 10,000원. 자, 요거 회색 안에 스트링 조절 이렇게 10,000원. 그리고 언니 찜 안 됩니다. 찜. 이건 바로 매장에서 다 나갈 상품이기 때문에 찜 하시면 안 됩니다. 찜 아니고 바로 자연이가 문자를 따로 언니 주문이 가능합니다 하고 연락이 가는 손님들은 입금 바로 하시고, 혹시 입금이 안 되면 바로 다음 손님한테 넘어갑니다. 언니 10,000원입니다. 린넨 소재. 요거 우리 고객님들 많이 가지고 계시죠? 이거 올해 또 사고 싶다 하는 손님들 빨리 보세요. 더 이상 신상으로는 진행 안 하고 요거 있는 물건 우연찮게 풀어서 합니다. 10,000원. 자, 요거 블라우스 샤박샤박샤박샤박 베이비 빛나 핑크로 보이는데 베이지가 더 강합니다 언니. 요거 쿨 블라우스라서 10,000원 언니. 지금 딱 입기 좋은 옷 너무 많아요. 자, 요거는 원피스 형도 되고요. 통장 뒤로 가서 한번 볼게요 언니. 자, 영어 잡아봐라. 자, 당겨서 사파리 원피스 열고 티처럼 면티 입고 소매 이렇게 딱 접어서 걸치는 개념 입으셔도 되고, 한여름에 비옷 바람막이 20,000원까지요. 20,000원. 자, 요렇게 주머니. 자, 요거 20,000원 언니. 자, 영아, 이거는 끈 원피스 자, 언니 요거 끈 원피스 사이즈 언니 요건 66까지밖에 안 될 거예요. 77 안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10,000원 가겠습니다. 10,000원. 면 아닙니다. 4 4 4 4 4 4 4 4. 영아 1열 가봐야 될 것 같다. 재현 사모님.